안녕하십니까. 칸중국 코리아 이태연입니다. 이천이십사 년은 중공과 시진핑에게 매우 위험한 해가 될 것입니다. 중공은 현재 더 많은 비상사태, 군사적 격변, 당내 투쟁으로 시진핑이 가장 두려워하는 일도 노출돼 만신창이가 되어 현재 실각 일보 직전입니다. 올해 양회 기간인 삼월 오일 허웨이둥은 중공군 대표단 토론에 참석해 군의 허위작전 능력을 단속하는 것을 언급했습니다. 허웨이둥은 중공 정치국 위원이자 군사위 부주석으로 시진핑 중앙군사위 주석과 장유샤에 이어 군 삼 인자입니다. 그가 양회 등에서 공개적으로 허위 전투 능력을 폭로했다는 사실은 중공 군대의 실제 전투 능력에 큰 문제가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외부에서는 군 장비 구매의 품질 결함이나 훈련에서 중공군의 기만적인 행동과 관련이 있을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에 외부에서는 이런저런 추측이 난무한 가운데 중공 관영 매체와 군 홈페이지, 중국 소셜미디어 등에서 관련 정보를 모두 삭제하고 허웨이둥 허위 전투 능력을 검색해봐도 관련 정보를 찾을 수 없었습니다. 이것은 분명 시진핑을 난감하게 한 것으로, 즉 중공의 허점이 공개적으로 드러난 것입니다. 이에 타이베이 국가안보연구소 선밍서 소장은 허웨이둥의 허위작전 능력은 훈련 조작의 문제라며 해방군의 훈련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는데도 그 전력을 가장해 지휘관에게 보여주기 위해 연기하는 것은 장기적으로 중공군 수뇌부와 시진핑 삼 군 통수권자가 해방군 병력과 전력을 오판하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는 허웨이둥의 말의 더 깊은 의미는 중공군이 자국산 무기의 위력을 과대 포장하고 있다는 것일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그는 중공군의 더 큰 문제는 부패이며 이는 군사력의 표준과 전투 능력을 약화시킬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블룸버그 통신은 앞서 미 정보기관의 중공군 평가를 공개했는데 여기에서는 미사일 연료 대신 물로 교체하는 등의 부패 사례를 언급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미국 싱크탱크 랜드 연구소의 티모시 히스 국제국방선임연구원은 과거 중공군 매체의 관련 논평과 허웨이둥의 발언을 종합하면 해방군의 부패 문제가 뿌리 깊음을 보여준다고 말했습니다. 삼월 십팔일 중공 군사 웹사이트는 바다와 하늘 사이에 군함을 철권으로 만들었다라는 제목의 기사를 보도했습니다. 이 기사는 중공 공오육 에이형 호위함인 강위안함의 훈련과 일상적인 유지보수를 묘사하면서 중공군의 실제 전력을 그대로 드러냈습니다. 해외 군사 전문가 선저우는 중공의 강위 안함이 장착한 훙치 십의 최대 사정거리가 구 킬로미터에 불과하다고 분석했습니다. 미군 전투기가 장착한 정밀유도 폭탄은 수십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투하할 수 있어 훙치 십 미사일은 미 전투기를 타격할 수 없다.
미 전투기가 대함미사일을 발사하면 사정거리가 늘어나기 때문에 홍치 십 미사일이 미군의 대함미사일을 막을 수 있을지는 전쟁터에서 판가름 날 수밖에 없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중공 장교와 병사들의 실제 전문성 수준도 폭로했습니다. 기사에 따르면 공함미사일 분대의 리더 판밍 등은 광원함 승선 후 함공미사일이라는 새로운 분야에 발을 들여놓으면서 원래 잠수함에는 함공미사일이 없었고 많은 사람이 관련 경험이 없어 함정에 도착하자마자 감히 합류하지 못했다고 스스로 폭로했습니다. 게다가 함공미사일 자료는 극히 제한적이었고 팡밍 등은 몇 페이지에 불과한 도면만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이 분야에 공백이 많았다고 밝혔습니다. 기사에는 케이블선들은 번호조차 없어 처음에는 어떤 위치와 역할을 하는지 아무도 몰랐다며 그는 팡밍 등이 여러 차례 탐구를 거쳐 서서히 지식을 습득하고 영에서 일까지 돌파했다고 밝혔습니다. 선저우는 공오육 에이 호위함이 첨단은 아니지만 중공 해군 장병들에게는 모든 것이 새로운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중공 해군은 함정수가 급증하고 병력도 확충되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전문 장교와 군사가 턱없이 부족하고 군함도 생소한 장병들이 스스로 훈련을 모색하고 있으니 전력의 실전 수준을 짐작할 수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